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낙동강 레일바이크 철길. 오늘의 주인공 직진 두순. 구경도 둘러보는 것도 좋아하지만 막상 나서면 언제나 곧장 걷는 그녀. 장박일기 지금 시작합니다. 레일파크 입구를 따라 세 사람이 걸어갑니다.
이쁘지? 또.
머리가 맑은데?
그렇게 꽃꽃이 이쁘네.
요즘 양산에도 국화축제 한다던데.
지금 한다.
아, 근데 엊그제 날씨가 약간 다 안 피어서 일주일 미뤘다.
어. 10월 26일, 아, 11월 20 며칠까지인가 한다고 돼 있대.
전신이 국화축제.
그 전시하는
빨갛게 물든 낮은 나무들이 주변을 감싸지만 어머니는 주저하지 않고 앞장서 나아갑니다.
커피 어딨노?
그들 앞에는 연세 지긋하신
저기 다른
어, 아, 열차 카페.
부부가 다정하게 걷고 있고,
아따, 이게 제법 오래됐나? 잘 닦아놨네.
이 작은 풍경 속에서 오늘의 여정이 조용하게 펼쳐집니다.
그런 것들은 다 다리를 저걸 재활용을 한 거니까.
아, 그렇게 머리 잘 썼네.
네.
경사로 위에서 어머니가 잠시 멈춥니다.
형님 어디 갔노? 형님 어디 갔노? 화장실 갔나?
화장실 갔겠지 뭐.
아,
보이지 않는 박씨를 찾고 있군요. 어머니가 포즈를 잡기 위해 자리를 잡습니다. 장씨가 사진을 찍어주는 사이 잠시 이 순간만큼은 모든 시선이 어머니에게 머물러 있습니다.
10시 50분에 바이크 먼저 타고
아따, 이 멋이 다 비싼 기네.
이런 것 그러니까
나는 그냥 와가 막 타고 그냥 가면 되는 줄 알았다.
이거 <laughs> 이 다 운영하려면 사람도 월급도 나와야 되고 이거 다 공짜 아니잖아요.
오. 어.
시에서 운영할 때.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빠르나?
너무 빨라요.
그래, 왜 그렇게 천천히 걷는다.
너무 빠르다.
길게 뻗은 철로 위를 전동차가 달립니다. 철로가 앞창으로 끝없이 이어지는 풍경입니다. 건널목으로 진입하면서 철로역 풍경이 잠시 스쳐 지나고 앞으로 이어질 여정이 기대를 품습니다.
아, 이거. 알겠다.
쭉 뻗은 철로 위를 전동차가 달리면서 앞으로 이어지는 풍경이 끝없이 펼쳐지고 녹슨 철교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빨리 썩는다, 빨리 썩는다.
세월의 운치가 느껴지지만 한편으로는 누군가 조금만 더 관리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쯤 맞은편으로 다른 전동차가 스쳐
머리는 진짜
어, 오케이.
지나가는군요. 드디어 낙동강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담문담문 하나씩.
넓게 펼쳐진 강 위로 오늘의 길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낙동강 위를 본격적으로 건너기 시작하면서 주변으로 다른 철교와 다리들이 보이고 어머니는 다리가 많구나 하고 이야기를 건넵니다.
이제부터 전동 사용 금지가 있네. 이제 발로 져야 되네.
반환점과 출발점에 도착할 때는 페달을 발로 밟아서 들어가야 합니다.
예.
자, 아버님 돌고 나면 여기 앞에 노란 색깔 바가 내려갈 겁니다. 내려가기 전까지 브레이크 잡고 기다릴게요.
빠르다.
아니야, 이게 스타트 할 때만 빠르게 느껴져.
시작할 때는.
아까 계속 이빨 올리고 왔었거든? 똑같은 속도야.
반환점을 돌아서 왔던 길을 되짚어갑니다. 어머니가 낙동강을 연신 바라봅니다. 끝없이 펼쳐진 물길과 주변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자 자연스레 시선이 멈춥니다. 새마을호를 개조하여 만든 카페를 지나서 와인 동굴로 들어가 봅니다.
이 굴이다, 그죠? 굴. 산, 산.
네, 터널.
<laughs>
직진두순의 실체가 드러나는 걸까요? 조금씩 앞서서 직진하기 시작하는 어머니입니다.
직진 두순.
벌써 저만치 앞서가는 직진두순입니다. 그에 반해 온갖 텍스트는 다 읽어보는 박씨고요. 이제 직진두순은 사라지고 보이지 않습니다. 분명히 저 앞 어디에선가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니 아들은 뭐하노?
다시 나타난 직진두순.
아, 이 옛날에 없던 건데.
장씨에게 떠밀려 다시 돌아가는 직진두순입니다.
장씨와 박씨는 직진두순, 아니 어머니와 함께 즐거운 경험을 하고 이제 돌아갑니다. 집으로 가는 길은 출출한 시간이라 따끈한 칼국수 생각이 나는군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